자, 오늘은 스페셜 듀얼 덱 중에서 붉은 눈 덱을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소개해 보겠습니다. 붉은 눈의 에이스 몬스터, 붉은 눈의 흑인용이 되겠습니다. 레드 아이즈 슬래시 드래곤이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대상 지정 효과를 무효화하는 강력한 효과를 지니고 있으면서 공격력도 높기 때문에 한번 얘를 중심으로 활용하는 덱이 되겠습니다. 일단은 그래서 이제 붉은 눈 몬스터들 이렇게 한 장씩 넣어봤습니다. 붉은 눈 몬스터들, 그 다음에 붉은 눈 카드들 이렇게 한 장씩 넣어봤고요. 나머지 카드들은 한 장 한 장씩이 이제 강한 카드들을 넣어봤습니다. 어, 대표적으로 이제 윈다. 윈다는 이제 파괴되었을 때, 어, 그죠? 령수를 특수 소환. 그 다음에 디디 어셀렌트. 디디 어셀렌트는 이제 전사족이면서, 전사족이라는 것은 이제 흑인용의 이제 융합 소재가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한 장으로 강한 카드. 어, 얘가 파괴되었을 때 이제 파괴된 몬스터와 이 카드를 제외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킬러 토마토. 킬러 토마토는 이런 카드들, 어, 어둠 속성 몬스터, 공격력 낮은 몬스터를 이제 특수 소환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프레데, 프레데터 플랜트. 프레데터 플랜트는 이제 어둠 속성 몬스터랑 융합해서 어, 프레데터 플랜트 이제 키메라 플래시아라는 강력한 몬스터를 소환하는데요. 그래서 여기에 어둠 속성 애들이 많기 때문에 아, 넣게 되었습니다. 얘는 아니고. 그 다음에 마함 견제, 장착 카드, 공격, 공격으로부터의 보호 카드. 어떻게 리플레이를 어떻게 싸웠는지 리플레이를 한번 보겠습니다. 우후. 어,
나 뭐 카드를
자,
오, 일단은 저는 어, 블랙 메탈 드래곤이 있기 때문에 블랙 메탈 드래곤 일단 세트해
덮어두겠어. 내 차례는 끝이야.
내가 할 차례야.
두었습니다.
카드를 뽑겠어.
얘가 이제 묘지로 가게 되면은, 필드에서 묘지로 가게 되면 이제 붉은 눈 카드를 서치하는 만능 서치 카드이기 때문에 일단 여기다 놔두고 상대는 야쿠샤를 서치, 상대는 기네샤를 일반 소환.
수중의 해서 지속 마법 발동. 좋아. 간다.
일단 기네샤는 무서운 몬스터이기 때문에 몬스터 효과를 무효로 하는, 일단 제외시킵니다.
몬스터로 공격.
잠깐!
그리고 regulation deck이기 때문에 이제 상대의 덱에는 더 이상 기네샤가 없는 것이죠.
엎어둔 카드를 오픈! 함정 발동! 자, 간다.
일단 제외시키고, 그 다음에 저는 윈다를 소환, 그 다음에 구속의 끝으로 공격력 up 시킨 다음에 데스티니 드로우를 피하면서 공격력을 주기,
드로우! 멋진 모습을 보여줘. 카드 보고 놀라. 배틀이다! 부탁할게! 직접 공격! 내 차례는 끝이야.
내 카드를 뽑 간다.
데미지를 주기. 상대는 아쿠샤를 소환, 아쿠샤로 이제 블랙 메탈 드래곤을 파괴.
간다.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블랙 메탈 드래곤의 효과로 붉은 눈 인사이트를 서치.
몬스터 효과 발동!
내 차례는 끝이야.
자, 간다.
자, 이제 가는 거죠. 인사이트 효과 발동.
마법 발동이다!
인사이트로 예, 이블 데몬. 이블 데몬을 이제 묘지로 보내면 좋은 게 소생할, 소생하면 좋은 몬스터입니다. 이블 데몬은 붉은 눈의 개선으로. 그 다음에 레드 아이즈 퓨전을 발동.
해석! 마법 발동이다!
레드 아이즈 퓨전으로 레드 아이즈 슬래시 드래곤을 특수 효과.
몬스터를 융합 소환!
그 다음에 이제 이제 딜찍누, 딜찍누 가는 거죠.
졌지만 후회는 없어. 멋진 듀얼이었어.
이미 이제
이게 바로
공격력이 매우 크기 때문에 승리. 이런 식으로 듀얼하는 덱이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스페셜 듀얼에서 실전 듀얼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스페셜 듀얼 간다.
상대는 리시드. 큰일났네. 리시드는 해피덱이랑 만나야 좋은데, 그죠? 리시드 함정 카드가 매차쿠차 오겠구만.
난 어... 자, 간다.
아하, 게다가 이제 붉은 눈의 흑록이 패 왔네요.
몬스터 카드를 덮어두게 카드를 엎어놓겠어. 카드를 덮어두. 내 차례는 끝이야.
진짜 함정에 빠지게 되는 건 이제부터야.
덱이 있어야 좋은데, 그죠?
드로우!
상대는 드로우.
카드를 엎어두겠어.
상대는 카드를 엎어둔다.
카드를 엎어두겠어.
카드를 엎어둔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할까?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카드를 뒤집어 놓는다. End phase
내 차례는
헤헤.
시 end phase는 차원 유폐를 세트하고 반전 소환, 구속의 끈, 배틀, 린다의 공격.
내 차례 드로우. 카드를 덮어두겠어. 보고 놀라. 배틀이다. 부탁할게. 몬스터로 직접 공격.
똑똑 똑똑히 잘.
아하, 카운터 게이트. 카운터 게이트는 이제 공격을 무효로 하고 덱에서 한 장 드로우합니다.
내 차례는 끝이야.
그죠?
네가 진짜 함정에 빠지게 되는 건 이제부터야. 드로우!
근데 몬스터는 뭐가 있을까? 이게 궁금해지네요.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마음만 계속 세트하고 있어요.
여기서 몬스터를 공격.
아, 상대는 데스 사무라이.
몬스터 효과 발동.
아, 요도, 요도 덱이구나. 아, 턴을
내 차례는
헤헤.
종료한다.
끝이다.
내 차례라 드로우.
잘했다. 그러면은 구속의 끈으로 동점 타점이 되죠.
보고 놀라지. 배틀이다.
배틀!
가라.
데스 사무라이를 공격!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동타점이 되면서 서로 파괴. 아마 파괴 놔둘 것 같은데요? 왜냐면은 묘지 싱크로를 하기 위해서 묘지 자원이 필요하거든요, 상대가.
몬스터 효과 발동.
그러면서 아페라이오를 특수 소환.
부탁할게. 몬스터를 특수 가라.
아페라이오. 아페라이오는 이제 공격할 때 어, 다른 카드 효과를 받지 않습니다.
몬스터로 직접 공격.
공격할 경우 다른 카드 효과를 받지 않기 때문에 이제 무섭지 않고 이제 공격을 마음껏 할 수가 있는 거죠.
넌 함정 침입자.
아우, 레인보우 라이프. 레인보우 라이프는 이제 아페라이오한테 거는 효과가 아니라 자기 자신한테 거는 효과이기 때문에 어, 이거는 제가 한 방 먹, 먹, 먹은 거죠.
내 차례는
네가
아페라이오는 공격할 때
끝이야.
진짜 함정에 빠지게 되는 건 이제부터야.
얘가 효과를 받지 않습니다. 아무 효과.
내 차 드로우!
예, 레인보우 라이프는 이제 자기 자신한테 거는 효과이기 때문에. 어, 이거 옛날에 이제 애니메이션에서도 많이 봤던 장면이죠. 이제 보통 이제 신의 카드, 막 듀얼 몬스터즈에서 막 신의 카드 막 소환할 때 신의 카드는 아무런 효과도 받지 않아.
배에서 마법 발동!
하지만 자기 자신한테 건 효과는 어, 이렇게 적용이 된다던가, 된다던가 플레이어한테 건 효과 막 이런 거, 이런 느낌이라고 볼 수 있죠.
지금 이곳에 나타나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이 카드만 이제 효과를 받지 않아. 하지만 다른 대상 지정 효과는 발동이 된다.
여기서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좀비 마스터. 어, 그래서 패에서 몬스터 한 장을 보내고 소생하는 건데 패에 뭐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어, 엑시즈 소환하려고 데들리신, 데들리신, 데들리신으로 아페라이오를 제외하겠죠.
아, 나와라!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아, 아, 사무라이를 보내고, 그럼 묘지 싱크로도 가능하지, 가능하죠, 이제. 묘지 싱크로. 묘지 싱크로도 가능한 상태, 가능한 상태.
몬스터 효과 발동!
뭘 소환할까? 묘지 싱크로로. 음, 두 장을 그거 하고, 제외하고, 음, 스컬데몬.
지금 이곳에 나타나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배틀!
스컬데몬은 이제 언데드족 몬스터가 효과로 파괴되지 않는다.
각오해라!
자, 그러면은 공격력을 내려볼까요?
몬스터로 직접 공격!
그거야.
문단노 카베 하트도.
엎어둔 카드를 오픈.
그러면 상대의 공격력이 팔백, 구백 이런 식으로 돼요.
함정 발동. 별거 아니라고.
몬스터 효과 발동!
어, 데드시는 이제 공격력이 올라가네요.
간다! 몬스터로 직접 공격!
아, 이 정도는 뭐 받아주죠.
으아! 큰일인데.
그다음에 아페라이오가 이제 되돌아옵니다. 아페라이오.
차례를 마치겠어.
아차차. 내 차례인가?
아페라이오의 복귀.
드로우다.
붉은 눈의 개선이네요. 필요 없고 <laughs> 지금 붉은 눈의 개선이 필요 없고, 아페라이오에게 이제 가디언의 힘을 장착.
패소. 장착 마법 발동.
어?
보고 놀라지나 말라.
아무런 체인이 없다. 하는 것은 다 공격 반응 개인가?
좋아. 잘 부탁할게. 장착 마법 발동.
다 부셔버리면 되죠. 아페라이오. 아페라이오는 공격할 때 엔티기어 골렘입니다. 엔티기어 골렘! 공격! 그러면서 공격력 계속
이제 날 이기겠다는 희망을
차례를 넘기겠어.
아!
버리는 게 좋아. 드로우한다!
아페라이오한테는 굳이 가디언의 힘을 장착하지 않아도 됐었네요. 왜냐면은 아페라이오는 공격할 때 아무런 카드 효과를 받지 않기 때문에 어, 가디언의 힘의 그 효과, 어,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차례를 마치겠어.
꽤 하잖아.
공격력 증가 효과는 받지 않습니다.
역시 범 드로우다.
그 다음에 공격하는 거죠.
좋아.
구속의 힘 할 필요도 없어.
한방 먹이 장착 마법 발동.
어차피 몬스터 파괴하는 거니까. 그죠? 이천육백으로 내려가죠. 그냥 가디언의 힘은 그거네요. 그냥
이제 날 이기겠다는 희망을
차례를 넘기겠어.
파괴 내성 그거 용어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버리는 게 좋아. 내 차례다! 드로우한다!
어, 특별히 뭐 할 게 없기 때문에 제 패에서 지금 그냥 아페라이오 비트를 하면 됩니다.
나와라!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아페라이오 비트.
몬스터 효과 발동!
어, 상대 은둔자, 은둔자, 은둔자로 아하, 요도시라누이.
여기서 몬스터를 특수 소환!
요도시라누이는 제외되어 있는 언데드족 몬스터 두 장.
몬스터 효과 발동!
어허, 어, 데스사무라이하고 요도.
나와라!
그럼 레벨 육 싱크로가 가능하게 돼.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어, 그리고 효과는 무효가 된다. 그리고 턴 종료 시까지 자신은, 자신은 언데드족 몬스터밖에 소환할 수 없다. 그럼 언데드족 몬스터인 요도 보신 시라누이를 소환하겠죠, 그죠?
자, 나와라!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보신 시라누이. 음, 턴을 종료하려고
차례를 마치겠어.
꽤 하잖아.
합니다. 하지만 저는 차원 유폐가 있기 때문에 일단 안전합니다.
역시 벌써 드로우다.
어... 여기서 고민인 게 블랙 메탈 드래곤을 소환해서 공격할까? 근데 이제 대신에 그러면은 그게 되죠. 블랙 메탈 드래곤이 공격 표시가 되니까 약간 불안한 상태니까 어 그냥 공격하겠습니다.
몬스터 카드를 엎어놓겠어. 보고 놀라.
수비 표시로 놓고 아페라이오의 효과로 공격.
배틀이다! 한방 장착 마법 발동!
빵야 빵야. 야, 다음에
미련 없이 떨어질 각오나 해.
차례를 넘기겠어.
내 차례다. 드로우한다.
상대는 아무래도 레벨 팔 엑, 아, 싱크로 소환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몬스터 효과 발동.
레벨 팔 싱크로 소환. 음, 아니네요. 레벨 육 싱크로 소환을 먼저 하는군요.
지금 이곳에 나타나라.
어, 하데스.
몬스터 몬스터 효과 발동.
어, 하데스로 얘 패하게 하면 아주 안 좋은 일이 일어나죠. 그죠?
여기서 몬스터를 특수 소환.
아하, 하데스를 넣고 내가 봤을 때는 어, 장으로 싱크로 소환 전신 시라누이.
여기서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어, 전신으로 공격을 하겠죠.
몬스터 효과 발동.
공격을 해야 됩니다. 공격을 하겠죠? 공격력 펌프 들어가죠. 어, 전신 시라누이는 이제 소환에 성공했을 때 언데드족 몬스터 한 장을 제외하고 그 공격력만큼 그 공격력 업합니다.
몬스터 효과 발동.
전신 시라누이. 아무래도 아페라이오가 파괴가 될 것 같은데, 아, 파괴가 아니라 공격을 할 것 같은데, 아페라이오를 제발 공격해야 됩니다. 왜냐면 전신 시라누이 이제 묘지로 가면은 팔하고 이가 있기 때문에
배틀. 이 공격으로 모든 게
서두르지 마.
레벨 십 싱크로가 가능할 것
끝난다.
장착 마법 발동!
같은데, 레벨 십
몬스터로 공격.
지금이다.
싱크로? 아, 잠깐만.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아, 레벨 십 싱크로는 불가합니다.
함정 발동!
왜냐면 아무래도 요거 두 개가 제, 아닌, 아닌가? 어. 뭐하고 뭐하고 이제 두 개 제한이었는데?
차례를 마치겠.
뭐하고 뭐가 두 개 제한이에요.
아차차, 내 차례인가?
뭐하고 뭐가 두 개 제한이지?
드로우다.
아하, 붉은 눈 인사이트.
배속 마법 발동이다.
흉내왕 이블 데몬을 묘지로 보내고 레드아이즈 퓨전을 서치. 드디어 레드아이즈 덱을 덱의 느낌을 얻을 수 있게 됐습니다.
배속 마법 발동이다.
그래서 붉은 눈 융합으로 디디 어세일런트하고 흉룡을 보내고 흑인용을 수소.
덤벼라! 몬스터를 융합 소환!
알아.
아, 절망이 있네요.
침입자의
그러면은 건호슌칸 금지된 성창의 효과 발동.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속공 마법 발동!
그죠? 다음에 음... 절망을 넣을까요? 모르니까 방어용으로 일단 절망을 넣고 블랙메탈 드래곤의 효과로 어, 얘한테 장착.
카드를 덮어두겠어. 몬스터 효과 발동!
하지만 공격력은 오르지 않죠. 왜냐면 이제 성창을 썼기 때문에 마법카드 효과, 장착카드 효과도 받지 않습니다.
보고 놀라. 좋아, 배틀!
배틀데스.
부탁할게. 직접 공격하겠어.
흑인용의 공격. 아, 드레인 쉴드.
똑똑히 잘 봐.
하지만 드레인 쉴드는 이제 대상 지정 효과이기 때문에 블랙 메탈 드래곤을 묘지로 보내고,
몬스터 효과 발동.
넌 함정. 어?
어허, 차원 유폐. 하지만 내 필드에는 장착 카드가 한 장 더 있죠.
몬스터 효과 발동.
바로 가디언의 힘을 묘지로 보내고 둘 다 무효화 시킵니다. 찌리찌리찌리지 찌리찌리찌리지. 블랙 메탈 드래곤의 효과.
몬스터 효과 발동.
아, 레드 아이즈 카드를 한 장 서치할 수가 있죠. 그래서 공격! 한 번 더 공격!
가라!
아직이야.
몬스터로 직접 공격!
아, 잠깐만. 구속의 끈 안 쓴 것 같은데?
더 이상 나한텐
썼나?
차례를 넘기겠어.
썼나?
아무런 수단이 없단 말인가?
썼나? 안 썼죠? 아, 아니, 아니, 아니네?
아니야! 내 차례다!
아, 썼대. 썼, 썼구나. 그래도 오백이 남는구나.
드로우한다. 카드를 엎어두겠어.
아, 상당히 연쇄 반응이기 때문에 그게 아니죠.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차례를 넘기겠어.
엔드레스 트래펠이 아니죠.
아차차, 내 차례 들어오다.
연쇄 반응이기 때문에 어, 사이클론. 묘지의 함정 카드를 회수를 못한다는 점.
해서 마법 발동!
사이클론의 효과 발동.
넌 함정의 침입자에게 심판을 내리.
아, 버제스토마 할루키케리아. 이거는 이제 공격력을 절반으로 하는 아, 효과를 지니고 있죠. 그렇다면 개선을 놓고 구속의 끈.
카드를 엎어놓겠. 끝까지 두.
그 다음에 공격.
좋아, 슬슬 끝. 몬스터 효과 발동!
흑인용의 효과. 장착. 묘지의 전사적 몬스터를 장착할 수 있는데, 아, 분단의 벽!
넌 함정의 어, 간.
분단의 벽!
어설프군. 함정 발동! 여기서 몬스터를 특수 소환!
잠깐만. 공격력이 안 되는구나. 이거 되나?
가라! 몬스터로!
아, 안 되는구나. 아, 공격력 되돌아올 줄 알았어.
훌륭한 투지다.
차례를 넘기겠어.
아, 공격력이 되돌아올 줄 알았습니다.
내 차례야!
이건 미스플레이.
드로우한다.
공격력이 되돌아올 줄 알았습니다. 아하, 할루게니아를 이제 뒤에 놓고, 요, 요, 요 순간, 요 순간, 요 순간.
카드를 엎어두겠어.
그럼 안 돼. 붉은 눈의 개선의 효과를 발동.
지금이다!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흉내왕 이블 데몬을 소환.
지속 함정 발동!
흉내왕 이블, 아, 항보 흉내왕 이블 데몬 같은 경우는 또 한번 dual 서, dual summon에서 듀얼 소환에서 이 공격보다 이제 낮은 수비력을 가지는 상대의 몬스터를 모두 파괴하는 효과를 지니고 있죠.
이봐.
그래서 버제스토마 할루 키케리아 같은 거 어, 파괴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듀얼이 엄청 길었는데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붉은 눈 덱 소개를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이것도 이제 어, 강한 편에 속하지, 속하는 덱이 아닐까 생각이 들면서 오늘 붉은 눈 덱 소개를 맞춰보겠습니다.